大家好，真好吃的汉语참 맛있는 어린이 중국어 박쌤입니다. 新年快乐，新年好. 벌써 2021년이 밝았는데요. 실은 중국에서는 춘절, 춘지에라는 명절이 가장 큰 명절이에요. 한국으로 치면 그게 음력설이고요. 그때가 돼야 정말 새로운 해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올해는 바로 짜잔! 소띠입니다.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많은 <laughs> 홍빠오를 준비했고요. 이 안에는 중국 돈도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울 미션곡 新年好를 잘 외워서 성공하는 친구는 선생님이 이렇게 홍빠오를 고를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는 1원짜리도 있고요. <laughs> 자, 5원짜리도 있고요. 자, 대망의 50원짜리도 있습니다. 100원짜리도 주려고 했는데요. 선생님 이미 오조교에게 다 줘가지고 <laughs> 100원짜리는 이제 없더라고요. 그쵸, 오조교? <laughs> 네.
네.
<laughs> 우리 오조교가 2020년 한 해 동안 너무 열심히 공부를 해줘가지고 오조교에게 100원짜리는 이미 다 털리고 없습니다.
다 털어졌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100원짜리 한 장으로 주려고 했는데 특별히 선생님이 50원짜리 두 장으로 두 명의 친구에게 특별 세뱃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한번 열심히 배워볼게요. 자, 그러면 新年好부터 우리 자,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중국 명절 때 하는 인사 3종 세트를 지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恭喜恭喜.
恭喜恭喜
네, 축하해요라는 거고요. 설날 때만 쓰이는 게 아니에요. 뭐 초등학교 입학을 한다든지, 대학교에 합격했다든지, 우리 아빠가 승진을 했다든지, 그럴 때 다, 오, 축하해요, 너무 축하해요. 恭喜恭喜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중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런 말들, 이런 게 뭐냐면 바로 두 번째 있는 겁니다. 恭喜发财.
恭喜发财。
네, 发财 하면은 돈 많이 버세요. 요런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숫자는 뭐죠, 오조교님?
7 5
땡! <laughs> 자, 바로 힌트는 여기 恭喜发财에 있는데요. 우리 1부터 한번 같이 세보도록 할게요. 자,
1 2 3 4 5 6 7 8 9 10。
자, 이 중에서 发하고 가장 비슷한 발음이 뭐죠?
자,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八。
딩동댕 총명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숫자는 8, 8, 8이에요. 왜냐면 이 发财, 돈 많이 버세요 하는 이 发랑 발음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이에요. 지역에 따라서는 정말 발음이 똑같은 지역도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중국 전화번호에 8888이 들어가면은 엄청 그건 비싼 번호예요. 자동차 번호판도 똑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어요. 新年好.
新年好。
네, 자, 그래서 이렇게 3종 세트고요. 자, 음은 이래요. 이분 앞에 들어가는 chant 같아요. 恭喜恭喜.
恭喜恭喜。
恭喜发财.
恭喜发财。
新年好.
新年好。
네, 자, 다음은요. 恭喜恭喜.
恭喜恭喜。
好事多多。
好事多多。
네, 好事 하면은 좋은 일, 좋은 일이 또 많이 생기기를 바랄게요. 근데 중국이 네 자로 딱딱 이렇게 맞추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뒤에 好事多多 이렇게 두 번 붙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노래로 이제 들어가요. 자, 여기 가로친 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자, 선생님 똑같이 따라해 주세요. 新年好,好!
新年好，好。
新年好, 예!
新年好，耶！
네, 이렇게 힘차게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오늘처럼 똑같이 해주세요. 자, 祝福大家新年好.
祝福大家新年好。
네, 좋습니다. 근데 이 팬더가 복자를 똑바로 붙이는 건가요? 거꾸로 붙인 건가요?
거꾸로 다 거꾸로.
네, 중국에서는 복자를 이렇게 거꾸로 붙여요. 이유가 뭐죠?
저요.
네네.
돈이 쏟아서 내려오게.
네, 복이 집으로 쏟아져 내려오게, 거꾸로 떨어져서 내려오라고 이렇게 복자를 거꾸로 붙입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laughs> 죄송해요. 팬더가 잘못 붙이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
네, 我们唱歌.
我们唱歌，
자, 我们은 우리고요. 唱歌 노래 부르는 거예요. 我们跳舞.
我们跳舞。
이 친구들 이렇게 跳舞, 춤추는 건데 이 음이 되게 많이 나오니까 잘 기억해 주세요. 원래 명절 때 춤추고 노래 부르는 건 전국 공통 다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우리나라에서도 그래요. 자, 祝福大家新年好.
祝福大家新年 好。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红包, 네, 红包.
복주머니.
자, 한국에서는 세배하면은 세뱃돈을 어르신들이 주시는데 그냥 줘요. 근데 중국에서는 이렇게 예쁜 빨간색, 여기 복자 보이죠? 복자? 예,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복이 이렇게 써져 있네요. 자, 복이 써져 있는 빨간 红包, 红包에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세뱃돈을 줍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2절, 2절이에요. 아니다, 반복인 것 같아요. 다시 해볼게요. 新年好,好!
新年好，好！
新年好, 예!
新年好，耶！
祝福大家新年好。
祝福大家新年好。
我们唱歌，我们跳舞。
我们唱歌，我们跳舞。
祝福大家新年好。
祝福大家新年好，新年好。
네, 맞아요. 뒤에 新年好 이것도 붙어요. 자, 우리가 요거 여기 노랗게 쓰이는 황금이 옛날에 중국에서 쓰이던 돈의 모양이에요. 은색으로 해서 이렇게 많이 쓰였고요. 이 모양이 먹는 거 중에 뭐 닮았는지 아세요, 오조교님? 자, 그럼 정답은 노래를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我们唱歌，我们跳舞。
我们唱歌，我们跳舞。
祝福大家新年好。
祝福大家新年好。
좋아요. 자, 이제 정말 2절로 가요. 자, 恭喜恭喜。
恭喜恭喜！
<laughs> 恭喜发财。
恭喜发财！
新年好。
新年好！
恭喜恭喜。
恭喜恭喜！
네. 祝你新年快乐。
祝你新年快乐！
자, 이게 어디서 많이 본 문장이랑 비슷해요. 자, 당신의 생일을 축하해요 노래 어떻게 했더라?
祝你生日快乐！
네. 祝你生日快乐. 그래서 新年 대신에 生日만 붙이면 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
祝你生日快乐。
자, 성탄 노래랑, 아니, 그 생일 노래랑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生日 대신에 新年만 넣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란 표현을 우리 한번 배워봤어요. 자, 뒤에도 똑같아요. 그래서 요게 반복돼요. 新年快乐。
新年快乐。
자, 오조기님, 어때요?
饺子。
饺子. 뭐랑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지 않아요?
아까 나온 거 설마?
네네네. 그거랑 닮았죠? 그래서 우리 떡만둣국, 한국도 饺子를 먹어요. <laughs> 근데 饺子 모양이 알고 보니까 중국 돈 모양이랑 닮았던 거예요. 그래서 돈도 많이 먹고 돈도 많이 벌고 이런 의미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祝你新年快乐。
祝你新年快乐。
我们唱歌，我们跳舞。
我们唱歌，我们跳舞。
네, 좀 반복이 많죠? 자, 祝你新年快乐。
祝你新年快乐。
네, 다들 많이 먹었어요. 설날 많이 드세요.
자, 新年快乐。
新年快乐！
祝你新年快乐。
我们唱歌，我们跳舞。
祝你新年快乐。 자, 근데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중국에서 명절에 춘절 때 뭐 많이 할까요?
용머리 춤?
아, 네, 요거 사자춤도 많이 하고요.
축복?
네, 축복 말고 폭죽입니다. <laughs> 네, 폭죽 막 터트리는 걸 해요. 그게 왜냐면 중국에 이제 약간 네, 맞아요.
귀신 오지 말라고.
귀신이 폭죽을 무서워한대요. 그래서 폭죽을 막 터트리는 거예요. 귀신 물러가라 하고. 그래서 중국의 명절 때 이렇게 폭죽 터트리는 풍속이 있어요. 자, <laughs> 다시 갈게요. 我们唱歌，我们跳舞.
저요?
네.
祝你新年快乐。
맨 끝이에요, 이제. 자, 각자 폭죽을 가운데다 타타타닥 모아요. 快快乐乐祝福大家. 딴딴딴딴딴딴딴딴.
新快乐
年하고 끝나는 거예요. 新年快乐 하고. 자, 그래서 오늘 춘절에 부르는 명절 그 춘절에 부르는 우리 재미있는 노래 하나 배워봤고요. 요 노래를 잘 미션을 수행해 주시는 친구는 이 많은 세뱃돈 주머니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자, 大家新年快乐！
新年快乐！再见。
再见。